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욱이네 독서방의 박성희입니다. 오늘은 소설가 이문열 씨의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여기저기서 소환된 엄석대라는 인물이 나오는 작품이죠. 소설의 배경은 오래전 시골 초등학교지만 그곳에서 일어난 일은 오늘날 우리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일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나온 지 40년이 다 된 엄석대라는 이름이 다시 거론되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작가 이문열 씨는 1948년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2년 뒤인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하자 외가가 있던 경북 영천으로 갔다가 그 이듬해에 선조들이 살던 경북 영양으로 옮겨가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검정고시를 거쳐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에 입학했는데 졸업은 못했다고 합니다. 1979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중편 세하곡이 당선돼 문단에 나왔습니다. 이후 사람의 아들, 들소, 금시조, 젊은 날의 초상, 영웅시대 등을 잇따라 발표하고 대하소설 변경과 삼국지도 내놨습니다. 유행어가 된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도 그가 썼습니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은 1987년 작품으로 이상문학상을 받았습니다. 이문열 씨의 작품 세계는 크게 둘로 나뉩니다. 하나는 현실을 배경으로 삶의 부조리를 우화적으로 재구성한 거고요. 다른 하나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아의 상실과 공동체 붕괴라는 문제를 다룬 것입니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은 앞쪽에 해당합니다. 어느 쪽이든 그의 작품은 참 술술 읽힙니다. 탁월한 이야기꾼이라는 얘기겠죠. 그는 또 우리말은 물론 한자어를 포함해 엄청난 어휘를 구사합니다. 소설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도시에서 시골로 전학한 초등학교 5학년생 한병태가 거짓과 위협으로 학급을 휘두르던 엄석대에 맞서다 참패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석대의 세상도 담임이 바뀌면서 그만 무너지고 만다는 겁니다.
석대에게 모든 걸 맡기고 방관하던 이전 담임과 달리 새 담임은 반 분위기가 왠지 무기력하고 가라앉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시험 답안지를 다시 점검해 답안지를 바꿔치기한 석대의 비리를 파악하고 응징합니다. 세월이 흘러 나이든 병태가 과거를 회상하는 형식으로 쓰인 이 소설은 학교 폭력과 왕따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교사의 관심과 애정이 학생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을 세세하게 드러냅니다. 어디서든 힘과 분위기에 휩쓸리는 대중의 속성도 고발하고요. 아이들 위에 군림하는 석대의 폭력과 비리를 눈치챈 병태는 부모님과 담임에게 하소연해보지만 아버지조차 좀스럽고 샘 많은 못난 놈으로 치부하고 맙니다. 버티다 못해 결국 석대의 휘하로 들어간 병태의 고백은 조직의 권력자에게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는 많은 이들의 심정을 대변합니다. 그가 내게 바라는 것은 오직 내가 그의 질서에 순종하는 것, 그리하여 그가 구축해둔 왕국을 허물려 들지 않는 것뿐이었다. 실은 그거야말로 굴종이고 그의 왕국이 정의롭지 못하다는 전제와 결합되면 그 굴종은 내가 치른 대가 중에서 가장 값비싼 대가가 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미 자유와 합리의 기억을 포기한 내게는 조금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다. 병태는 석대의 교묘한 괴롭힘에 끔찍하게 시달립니다. 그런데도 6학년 담임이 석대의 잘못이나 그에게 당한 일을 얘기하라고 하자 모른다고 답합니다. 병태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밝힙니다. 석대의 나쁜 짓을 까발리고 들춰내는데 가장 열성적인 아이들은 대개 두 부류였다. 하나는 석대의 총애를 받기 원했으나 이런저런 까닭으로 실패한 부류였고, 다른 하나는 그날 아침까지도 석대 곁에 붙어 그 숱한 나쁜 짓에 손발 노릇을 했던 부류였다. 나는 느닷없는 그들의 정의감이 미덥지 않았다. 내 눈에는 그 애들이 석대가 쓰러진 걸 보고서야 덤벼들어 등을 밟아대는 교활하고도 비열한 변절자로밖에 비춰지지 않았다. 나이 들어 현실에 부대낀 병태는 이런 세상이라면 석대는 어디선가 틀림없이 다시 급장이 됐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거리에서 우연히 본 석대는 형사들에게 잡혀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병태는 그날의 심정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날 밤 나는 늦도록 술잔을 비웠다. 눈물까지 두어 방울 떨군 것 같은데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는지 그를 위한 것이었는지 또 세계와 인생에 대한 안도에서였는지 새로운 비관에서였는지는 지금에조차 뚜렷하지 않다. 지금까지 아욱이네 독서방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문열 씨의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삶은 참 녹록하지 않고 엄석대는 지금도 도처에 존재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그토록 견고한 듯하던 석대의 세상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추종자들은 돌을 던집니다. 세상은 혼탁하지만 그렇다고 석대가 다시 부활하지도 않고요. 행여 주위에 있는 제2, 제3의 엄석대 때문에 힘들고 고달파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석대의 몰락을 기억하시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변화와 혁신은 느린 듯해도 결국엔 이루어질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